지금까지 이런 기출문제집은 없었다. 이것은 기출문제집인가? 과연 떠먹여주는 밥인가? 안녕하십니까. 이투스 수학영역 이주영 선생님입니다. 이것은 기출문제집인가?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기출문제집 시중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아니, 좋았는데. 2020, 다시 가겠습니다. 하지만 왜 여러분들이 개인기로 공부해야 되는지. 자, 2020 개인기 표지를 공개합니다. 어우, 굉장히 귀염귀염하죠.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사실 기출문제가 매우 중요한 거 알아? 그치? 그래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개인기 강의 몇 문제로 구성을 했느냐? 빠밤. 단 535문항. 이거 무슨 홈쇼핑 같다. 535문항으로 선생님이 구성을 했습니다.